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사장님, 저 야채전 하나 포장 좀 하려고 하는데, 예.
맛있는데. <laughs> 더 맛있는데.
네, 저녁에 먹을 거라서.
옆 한 샤워부스에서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석희선 씨 사연인데요. 이렇게 힘이 드는데 누가 오라는 것도 아닌데 왜 날마다 와서 이 고생인가 몰라. 그래서 저도 모르게 대답할 뻔했어요. 추운 날 머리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도 해 뜨는 거 보면서 집에 오는 상쾌함 때문이라고요. 아, 희선 씨는 그런 느낌 때문에, 그런 느낌 덕분에 새벽 수영을 하시는군요. 근데 <laughs> 저는 언제 생각나냐면 대학원 다닐 때 샤워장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그냥 한번 보시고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그냥 일단 한번 보시고요.
네.
호일님 나름의 느낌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느낌을 가지고 이 아미들이 올려놓은 해석이 정말.
네네, 그렇죠.
김대중 오부치 선언 계승을 재확인한다는 겁니다. 또 일본 경제단체 연합회가 기업들에게 한국인 유학생 장학금 사업 등에 나서달라고 요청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배상금에 일본 피고 기업은 참여하지 않는 데다 강제동원 피해자들은 과거
반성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 전남 순천 등을 방문한 천하람 후보는 심의 태풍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개혁의 목소리들이 모여가지고 천하람 태풍이 돼서 윤핵관들이 쌓아놓은 기득권의 성을 완전히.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으로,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인천이 10분 만에 다시 2대2 동점을 만들었고 후반 35분엔 인천이 다시 경기를 뒤집었지만 대전의 막판 공격을 못하고 5대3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나란히 첫 골 도전에 나선 대구와 대전은.
WBC 대표팀이 일본 오사카에 입성했습니다. 여기서 두 차례 연습 경기를 갖고 결정전 목표로 이룹니다. 오사카에서 이영호 기자입니다.
이러는 게 정상이잖아.
이 동제는 휴강만 되면.
네? 네. 갖다 드릴게요. 네.